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마스터입니다. 페페코인 같이 보실 텐데요. 페페가 저점에서 자 여러 차례 지금 지지를 받아주면서 바닥을 다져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전 세계가 트럼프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어요. 트럼프 당선 이전에는 코인의 이 우호적인 정책을 펼칠 것이다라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랐는데, 정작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에는 이 관세 이슈로 암호화폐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시장이 현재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자, 이에 영향을 받아서 이 페페도 변동성이 생기고 있어요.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가격이 안정을 찾지 못하고 있는데 이러한 급등락에 상당히 혼란스러워하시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생기고 있는 이러한 변동성은 단기적인 현상이에요. 급등 이전에 생기는 전형적인 개미털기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가상자산 관련 행정명령을 발동을 했고, 이 연준에서도 코인 투자자를 보호하기 위한 제도를 본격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국내에서 드디어 이 법인의 가상자산 계좌 거래를 허용하기로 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혼란스러워 보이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런 호재들이 연이어 생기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변동성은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앞으로 가격 흐름이 어떻게 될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차트 분석을 통해서 관점 설명드리도록 하겠고, 페페가 결국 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명확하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비트코인 차트부터 같이 보실 텐데요. 연초에 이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이면서 이 다시 한번 십만 달러를 넘기는 그러한 급등의 흐름이 나왔지만 추가적인 상승을 하지 못하고 오랫동안 이 박스권 횡보를 하다가 트럼프발 관세 이슈 이후로 약세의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약 이 주 정도 이러한 약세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게 되면 추세는 상승 추세 안에 있어요. 현재 각종 이슈들로 인해서 변동성이 생기면서 이러한 박스권 움직임을 보인 이후에 가격이 이렇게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제가 당분간은 이 조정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나 이 비트코인 가격이 이 박스권 상단 부분에 있을 때, 바로 이 자리죠. 자, 이렇게 상단 부분에 있을 때 이 상단에서의 매수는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이 박스권 상단은 여러분들 저항 구간입니다. 기본적으로 하방 압력을 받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차트가 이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서 이 저항선에서 지지를 받을 때, 자, 그때 매수에 진입을 해야 합니다. 이 상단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면 높은 확률로 바닥권까지 가격이 다시 빠질 가능성이 커요. 자, 이렇게 되면 알트코인들은 어떻게 된다? 더 빠진다. 그래서 알트코인들 매수에 신중하셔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비트코인이 현재는 박스권 하단 부분, 이 박스권 하단을 이탈해서 이전 매물대 부분까지 이렇게 지금 조정을 주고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는 지금 바닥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씨피아이 발표 이후에 이렇게 급락이 나왔었는데 아래 꼬리를 길게 달면서 반등을 했어요. 이 반등과 함께 무엇이 나왔느냐? 이 상승 divergence가 나왔습니다. 추세 하단부와 이 매물대가 만나는 지점에서 이러한 상승 divergence가 나왔다라는 것은 상승 추세로의 이 전환을 알리는 그러한 시그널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러한 비트코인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페페도 그동안 약세의 흐름을 보였어요. 하지만 이 추세 전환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이 상승 추세로의 전환 움직임을 지금 보이고 있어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하락이 나왔지만 하단 매물대 부분에서 이렇게 아래 꼬리를 길게 달면서 하락이 멈췄다. 그리고 과매도 구간까지 가격이 하락한 후에 현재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닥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이 주요 지지 매물대 자리에서 자, 이러한 쐐기형 패턴이 나오고 있어요. 자, 여기에 무엇이 있다? 바로 상승 divergence가 있다. 이러한 기술적 지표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이 자리가 바로 바닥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손절을 하게 되면 적은 손해, 수익을 얻게 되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 손익비적으로 상당히 좋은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좋은 타점을 잡을 수가 있고 리스크도 줄일 수가 있어요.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서 한국을 비롯한 이 부가가치세 제도를 운영하는 국가들을 대미관세 부과국과 같은 위치에 놓고 이제는 상호 관세를 부과할 가능성을 언급을 하면서 지금 시장이 상당히 혼란스러운 모습이에요. 여러분들께서는 절대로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이러한 정치적 이슈는 단기적인 이슈예요. 이 세력들은 이런 정치적 이슈를 이용해서 개미들을 털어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이런 위기를 매수의 기회로 삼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런 문제들로 지금 시장의 공포감을 조성을 하면서 변동성을 크게 가져가고 있는데 지금의 이러한 개미털기가 끝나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상승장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지금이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의 대응 전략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이러한 부분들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실시간으로 대응을 받아보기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 후에 저희 소통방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등을 앞두고 있는 알트코인들 추천을 드리고 있고 장기로 보유를 해야 할지 단기로 보유를 해야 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대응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각 종목들에 대해서 보유 단가도 실시간으로 전체 공지 드리니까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래 보이시는 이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히든 종목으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유튜브 최초로 매일 이십사 시간 무료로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종목명과 타점까지 자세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다 같이 수익을 보자라는 마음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십이월 이십삼일 제가 유엑스링크 종목 매수가 이천이백 원 부근, 그리고 목표가는 오천 원 이상, 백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자율 매도하시라고 이렇게 안내를 드렸고, 고래들의 수급, 큰 거래 대금과 거래량이 포착이 되었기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급등코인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완벽하게 백육십오 퍼센트가 넘는 급등의 흐름이 나오면서 확실한 수익을 챙겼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매수하신 뒤에 제가 공지해드린 이 목표 수익률에 도달을 하면 그때 자유롭게 매도하시면 되겠고, 손절가 또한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리스크 관리 확실하게 해드리니깐요. 제가 드리는 문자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지켜드리고 있으니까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히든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로 히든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완벽하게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매일매일 저한테 문자로 문의 주고 계시는데, 제가 항상 이 밤새서 공부해가면서 정확하게 분석해서 매일 이렇게 전송 사이트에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저 코인마스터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이렇게 최소 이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씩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이 역대급 기회, 인생 역전을 현실로 만들어 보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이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간단하게 보내주셔서 큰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이 금보다 희소성이 높아졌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백만 달러를 넘어설 가능성이 있다라고 아크인베스트먼트에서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에이아이, 블록체인, 그리고 로보틱스 등 혁신 기술이 글로벌 경제 성장을 가속화할 것이라고 전망을 했는데요. 특히 이 비트코인을 비롯한 디지털 자산 시장의 발전이 글로벌 성장에 있어서 큰 부분을 담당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러한 전망이 나오고 있느냐? 바로 이 비트코인의 희소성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이라고 해요. 그래서 비트코인도 실물금처럼 채굴자들이 채굴을 하는데, 이 비트코인은 반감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반감기가 무엇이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채굴할 수 있는 양이 절반으로 줄어요. 오십 퍼센트가 감소합니다. 지금 전 세계는 이러한 비트코인을 확보하기 위해서 소리 없는 전쟁 중에 있어요.
여러분들, 이 부탄이라는 거의 최빈국에 속하는 이 나라조차도 비트코인 보유량이 세계 오 위입니다. 이처럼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가격은 천정부지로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비트코인이 반감기를 거칠 때마다 가격이 열 배씩 올랐어요. 현재는 가격이 일억 사천만 원을 넘기고 있는데 앞으로는 이 가격에도 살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반감기가 진행된 이후에 이 급등을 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all-time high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All-time high라는 것은 역사상 가장 높은 가격, 계속해서 신고점을 경신하는 것을 말하는데 신고점을 높인다라는 말은 추가로 지속적인 상승을 한다라는 얘기예요. 이처럼 비트코인의 가격이 가치가 계속해서 올라가면 여러분들 알트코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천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코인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열 배가 오르면 알트코인들은 백 배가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포지션 선점을 미리 해서 다가올 불장에서 큰 수익을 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률은 크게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페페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고민이 되신다면 이 목표가와 내가 매도해야 되는 구간, 혹은 지금 내가 신규 매수든 추가 매수든 매수를 하고 싶은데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매수 매도 타점 관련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 시세 변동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안내를 해드릴 텐데 바닥 다지기가 끝나면 무조건 이 차 급등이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바닥을 찾아 들어가서 이 급등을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일 차 목표가와 이 차 목표가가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세력들은 가격을 한 번에 올리지 않고 상승, 조정, 상승, 자, 이러한 식으로 올리기 때문에 일 차 진입해서 일 차 목표가에서 수익을 보고 이 차 진입해서 이 차 목표가에서 수익을 봐야 돼요. 가격이 오르고 있다고 아무 생각 없이 이런 고점에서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세력들의 개미털기에 당하고 대부분 다 손실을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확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얼마에서 매수하세요, 얼마에서 매도하세요, 이렇게 가격 전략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는 기회 절대 놓치지 말라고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아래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로 문자로 페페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 볼 수 있게 대응 전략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페페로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가격이 다 올라간 다음에 뒤늦게 따라붙지 마시고 바닥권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제가 드리니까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무조건 큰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기회 잡으셔서 큰 수익들 내시길 바라겠고 고점까지 끌고 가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해야 될지, 어떤 종목에 들어가야 될지 굉장히 막막하고 답답해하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조만간 미친 듯한 대폭등세가 시작될 여러분들께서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역대급 히든 종목 제가 알차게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의 대통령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미국 경제 부흥 기대감과 함께 코인 시장이 아주 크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트럼프의 당선과 함께 대표적으로 수혜를 본 코인들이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리플, 그리고 도지코인 등이 있죠. 리플은 에스이씨로부터 증권법 위반 소송으로 장기간 피해를 입고 있었는데 트럼프의 당선과 함께 이 에스이씨의 의장이 교체가 되면서 육백 퍼센트가 넘는 폭등을 했고, 특히나 주목하셔야 할 이 도지코인. 이 도지코인은 또 어떻습니까? 일론 머스크가 대놓고 지지하는 밈코인인데 일론 머스크가 이 트럼프 선거 유세에 적극적으로 지원을 했고, 결과적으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일론 머스크가 새로운 행정부 수장까지 맡게 됐죠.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 한국에서는 정부 효율부라고 하죠. 그 행정부의 이름의 앞글자를 따면 도지입니다. 이런 이슈를 타고 도지코인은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했어요. 이처럼 트럼프의 당선으로 앞으로 이 코인 시장에 어떤 흐름을 가져올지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트럼프는 과거부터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계속해서 언급을 했는데요. 트럼프가 계속 코인에 힘을 쓰고 있는 이유는 이 금과 같은 전략적 자산 비축의 목적이 가장 큽니다. 그래서 이 달러와 같이 crypto 시장에 패권을 주겠다, 중국이나 다른 경제대국에 주도권을 뺏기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후보 시절부터 이 기대감으로 인해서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상당히 큰 폭등세를 보여줬을 뿐만이 아니라 특히나 밈코인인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이 십 위 안으로 진입을 하면서 엄청난 성장을 하게 됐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를 배경으로 한 밈코인들이 하루에도 수천 개씩 탄생할 정도로 아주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이 트럼프를 대표하는 문구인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라는 이 슬로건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밈코인인 이 마가코인이 엄청나게 큰 상승을 했는데요. 마가코인은 두 달 만에 무려 오천 퍼센트가 넘는, 무려 오십 배죠. 자, 오십 배에 달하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 미국의 정부 효율부 수장을 맡게 될 이 일론 머스크를 모티브로 만든 머스크잇이라는 밈코인은 출시 일주일 만에 무려 육만 팔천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수익률을 보여주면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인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이 신고점을 돌파한 비트코인과 함께 이 밈코인들이 앞으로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확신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현재 밈코인 강세장은 물론이고 일론 머스크와 이 트럼프의 접점을 지니고 있다 보니까 이번 트럼프 행정부 이후로 앞으로 최소 천 퍼센트 이상 폭등이 예상될 트럼프 정책이 본격적으로 펼쳐지면서 코인 강세장을 주도할 바로 이 밈코인, 하루라도 이 빨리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막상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해야 될지, 어떤 종목에 들어가야 될지 정보를 얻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걱정이 많이 되실 텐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앞으로 이 코인 강세장을 주도할 역대급 밈코인 최소 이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엄청난 히든 종목 제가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이미 국내 삼 대 거래소인 업비트, 빗썸, 코인원에 전부 상장이 돼 있고 이제 바닥권에서 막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일억 원이 현재 지금 매수가 돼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 코인을 매수를 하셨으면 구십 퍼센트 이상 이런 수익을 보고 계실 거예요. 시총이 무거운 이 도지코인도 단 며칠 만에 칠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이 밈코인 같은 경우에 세력 매집이 확인이 된 코인이고 바닥권에서 현재 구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 정도 수익에서 절대로 만족할 수 없는 그런 코인입니다. 슈팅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 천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저점 매수 기회인 바로 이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아무에게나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만 알려드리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로 문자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폭등 직전인 저점 매수 기회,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대박 종목 받아보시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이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선행매매 또는 이 시세조종 문제로 법적인 시비가 생길 수 있는 점 때문에 공개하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 한해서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큰 수익으로 여러분들께서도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